샤쿠이지 농학교 입학식 날, 미리 알아보았던 안녕이라는 인사를 동급생에게 했다. 평범하게 전해졌다. 그리고 그 인사가 평범하게 돌아왔다. 그 순간 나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굉장한 것에 둘러싸였다. 절로 웃음이 났다. 오랫동안 쓰지 않았던 표정에서 얼음이 부서지듯 우지끈 소리가 났다. 아프기까지 했다. 아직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했다. 얼어붙었던 표정이 녹았던 그 순간을 나는 잊지 못한다. 그 뒤로 나에게 안녕이라는 수어는 각별한 것이 되었다. 샤쿠이지 농학교에서 보낸 날들은 정말 즐거웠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도 이야기할 수 있어 하는 생각부터 들었다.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교복으로 갈아입고 자전거에 올랐다. 학교에 가다 나처럼 자전거로 등교하는 친구와 만나면 주먹을 베개인 양 볼에 댔다가 주먹에서 일어나는 동작을 했다. 그것이 우리만의 안녕이라는 인사였다. 친구도 안녕이라고 대답해 주었다. 안녕. 시작하는 말. 자전거를 타고 있어 주위 풍경이 옆으로 흘러갔다. 친구와 나란히 달리는 동안 안녕이라는 인사만 위아래로 흘렀다. 그 움직임은 슬로우모션처럼 특별하게 보였다. 그래도 역시 흔하디 흔한 인사라서 순식간에 끝났다. 아침 햇빛 덕분에 안녕이라는 인사에 담긴 표정과 리듬이 더욱 또렷하게 떠올랐다. 학교에 도착해도 곧장 교실로 들어가지 않았다. 신발장 앞에 서서 1교시가 시작되기 전까지 등교하는 선배와 후배를 맞이했다. 내가 다니던 무렵 샤쿠이지 농학교에는 고등부와 전공과를 합쳐서 학생이 대략 40명밖에 없었다. 중학교를 다닐 때는 한 학급이 35명 정도였고 전교생이 거의 400명이었는데 그에 비하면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났다. 학생이 적었기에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이 또렷이 보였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이 안녕을 표현하는 방식도 모두 달랐다. 그게 정말 재미있었다. 손의 움직임이나 각도가 다르고 리듬도 타이밍도 표정도 전부 다르다. 그날의 기분이나 날씨에 따라서도 달라진다. 같은 의미의 안녕이어도 각자 자신의 표정과 손으로만 표현할 수 있는 특별한 말을 건넸다. 보청기로 듣는 안녕은 미세한 음량의 차이 외에는 별로 다르지 않았다.
컴퓨터로 입력해 변화라고는 없는 차가운 폰트를 읽을 때와 느낌이 비슷하다. 그에 비해 수어로 표현하는 안녕에는 살아있는 사람의 숨결이 담겨 있다. 직접 적은 글자처럼 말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성격이 안녕이라는 수어를 채색한다. 사이토 하루미치 저. 목소리 순례 중.